나 살리셈. 오. 아니야, 에바야, 에바. 아, 제발. 궁 썼어. 여기 힐러 있어, 이쪽에. 힐러 잡아놨어. 아, 나이스, 나이스. 메이 쪽, 메이 쪽. 메이 도와줘. 메이 죽었다.
버려, 버려. 빨리 와, 빨리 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간지, 가는 중, 가는 중.
야, 야, 솔저 빠져. 뒤에 솔저 궁 쓸 것 같은데, 돌아서?
아, 내가 맞으면 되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.
바로 앞에 상대.
이거 일단 여기 화물 비비면서 뒤지자. 죽어도.
아니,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계속 버텨보자, 한번. 얘네 오른쪽으로 돌아요? 오른쪽 정크랫?
네. 어, 나 끌렸다.
네, 오른쪽 정크랫 있음. 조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파. 조금만 빼자. 근데 존나 아프다.
아, 이거 쿠키 없어, 쿠키 없어.
아, 도망가. 얘 정크랫 뒤에 나이스.
아이고, 나이스. 나 쿠키 없어요?
아, 나 죽었어.
나 빠질게. 아이고, 아이고. 솜브라야, 너 괜찮냐?
아, 같이 가자.
알았어, 알았어.